또 우리 이제 권사님들이 이제 이렇게 오셔서 기도하는 자리에 채워주시니까 마치 이제 기도의 그 불쏘시개를 넣듯이, 이 이제 캠핑데이를 가보니까 이렇게 장작불을 딱 던지면 이렇게 불이 확 타오르면서 더 이제 큰 불이 이제 붙더라고요. 근데 위층에 계신 분들은요, 또 보니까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찍는 분도 계시고, 또 아마 연말에 보니까 행사 사진으로 이런 꼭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았고요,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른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나 또 이 당회원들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 심히 고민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어떤 은혜의 경쟁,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뜨거움에 대한 경쟁이 교회 안에 또 불붙는 좋은 어떤 계기가 되었고요. 우리 이제 권사님들 하면 이제 막 솥뚜껑 운전하는 분들만 이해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이처럼 찬양도 잘하고 율동도 잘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는 분들이라는 사실을 꼭 여러분 기억하셔서 늘 만나시면 격려해 주시고 또 칭찬해 주시고 하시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뜻밖의 선물을 주실 때가 있죠. 근데 은혜를 누릴 때가 있습니다. 와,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기뻐요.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헌금도 하고요. 또 이 주위 사람들에게 이제 막 밥도 한턱 쏩니다. 근데 금세 또 먹구름이 와요. 은혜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는 우리 인생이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딱 걸어가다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나 똑같은 동일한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기도 하죠. 어쩌면 신자들이 또 믿는 자들이 더 큰 어려움과 또 고통을 겪을 때는요, 그 고통이 더 가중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요, 혹시 이제 이 병이 걸리거나 또 입원하게 되면 그렇게 미안해하세요. 아, 내가 이 신앙이 잘못되었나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제 그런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의 새해 소망이 뭐였을까요? 올 한 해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좀 우환이 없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좀 우리가 기대했고 소원했던 또 소망들을 좀 이뤄주세요. 이게 오늘 한 해에 여러분 걸었던 소망이고 또 기도 제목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다 이런 소망들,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신자의 가정이라고 피해 가시거나 훌쩍 뛰어넘거나 하지 않으세요. 저도요, 난생 처음 뭐 엠알아이, 씨티 이런 것들 찍어봤습니다. 그 그냥 병원에 가면 대충 사진 찍는 줄 알았거든요. 이야, 그거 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조영제 맞고 원통 안에 들어가고 막 다다다다다 소리 들리는데 이거 여러 번 했다가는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또 이제 복부 초음파를 한번 해봤는데, 오, 이 담낭이 이제 쓸모가 없으니까 돌도 많이 차고 그러니 수술하세요라고 하는 진단이 됐어요. 오, 건강이면 자신 있었거든요. 근데 난생 처음 이제 그런 것들을 겪어보니까 아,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이제 저보다 한 주 전에 수술한 분이 있어요. 그 목사님이 이제 먼저 한번 나보다 먼저 수술을 한번 해보세요 해서 이제 수술을 먼저 했어요. 근데 물어봤죠. 목사님 아파요, 안 아파요? 아유, 하나도 안 아파요. 저요 야구 보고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어, 이거 안 믿어지는데. 근데 제가 막상 수술을 해봤죠. 야, 눈을 떠보니까 막 간호사가 뺨을 때리죠. 예, 막 숨을 쉬어요. 말을 해야 됩니다. 막 뺨 때리죠. 막, 막 아프기도 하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왜 거짓말을 해요? 예, 그랬더니 이제 그 목사님이 하는 말, 저는요 기흉 수술도 하고 탈장 수술도 하고 하여튼 뭐 여러 번 수술했어요. 이게요 제일 이 안 아픈 수술이고 무난한 수술이었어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참 좋은 교회 이모 목사님이라고 있는데요. 그분에게 이제 오, 야, 속았어요. 근데 여러분 비가 오죠? 누구에게나 와요. 바람이 불면 또 누구에게나 그 바람은 붑니다. 근데 우리가 늙고 아프고 힘들고 하는 일들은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근데 우리에게 약속하신 건 뭐예요? 이 땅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피해가고 건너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이 그런 것들을 경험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죠. 사도 바울 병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고통 속에 돌아가셨고, 여러분 잘 아는 다윗도 늙음하게 그 늙음을 또는 그 죽음 앞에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 우리가 무병장수하는 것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고요. 자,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는 똑같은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뭐냐는 거죠. 우리는 그때를 분간하지도 못하고 또 그 상황을 잘 해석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자에게 필요한 게 과연 뭘까 하는 거죠. 뭐겠어요? 말씀과 그 말씀을 쫓아가는 믿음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겠죠. 오늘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여인은 영적 지도자를 섬기는 힘 빼는 여인이 아니라 힘주는 여인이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힘을 듬뿍 실어주는, 식사 대접도 잘하고요, 방도 차려주고 또 침대도 가구도 책상도 만들어 주어서 그 영적인 지도자가 잘 쉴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었어요. 자, 그게 너무나 고마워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당신에게 결핍이 없고 이렇게 안정된 생활을 하고 부유하지만 이 아들이 없다는 걸 내가 게하시를 통해서 알았으니 내년에 아들 하나를 품에 안을 거요. 에이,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요 이제 아이를 낳을 나이가 아니에요. 제 남편도 너무 늙었어요. 그러니 그런 거짓말 하지 마세요. 그런데요, 한 해가 지난 뒤에 자신의 품속에 아이를 안게 됩니다. 와, 여러분 이런 아이를 뭐라고 그러죠? 늦둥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복덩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그런데 그 아이, 이제 하나님께서 마치 이 여인에게 뜻밖의 하나님의 선물을 주신 거예요. 사실은 그 여인이 아들을 얻기 위해서 선지자를, 엘리사를 섬기고 밥을 주고 힘을 주고 했던 게 아니잖아요. 그냥 너무나 이 선한 마음에 했는데 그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뜻밖의 선물, 이 아들을 줍니다. 자, 그런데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여러분 황홀했을까요? 여러분, 시험관 아기를 여러 번 시도하다가 겨우 또 안 됐는데, 야, 덜컥 자연 임신이 되었어요. 아들을 낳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있잖아요. 이 박희정 목사님, 이 아들을 십 년 만에 아이를 낳았는데 그게 얼마나 기뻤을까요? 근데 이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 근데 이 여인에게 그런 웃음이요 오래 갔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세월이 흐르자 아이가 자랍니다. 이제 아빠를 따라서 일터에 갔겠죠. 밭에서 함께 일을 하는데 이 추수꾼들과 함께 열심히 일을 하다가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하면서 픽하고 쓰러집니다. 아마 일사병이었나 봐요. 자, 아버지가 안 되겠다. 야, 너 집에 가서 엄마 품에 집에 가서 좀 쉬도록 해라. 그런데 이 엄마 품에 안긴 이 아이가요, 싸늘한 시신으로 죽습니다. 그럼 늙음하게 주신 선물이잖아요. 그럼 평생 무탈하고 건강하고 똑똑하고 잘난 아들이 되어야 되죠. 근데 여러분, 엘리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이 빼앗아가는 겁니까? 너무나 실망스럽죠. 당황스러워요. 선물로 주신 아이, 내가 그 자녀를 품고 기쁨을 누린 거 채 얼마 되지도 않는데 내 품에서 여러분 아이가 죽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지금 잠시 아파서 내 품에 안겼는데 그 아이가 내 품에서 지금 죽어간다, 싸늘한 시신이 되어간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라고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는 것처럼 깜짝 놀랄 일 아닙니까? 아, 그 실망감, 그 허전함, 여러분 가히 상상을 초월했을 거예요. 보통 어머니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눈물과 콧물이 범벅이 되면서 내 아들 살려달라고 땅을 치며 통곡하겠죠. 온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내 아들 살려달라고 그 울음소리가 가득했을 거예요. 그 일일구에 빨리 전화를 해서 예, 아이를 병원으로 이송했겠죠. 수넴 여인의 이 행동은요, 그런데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전혀 달라요. 너무 침착해요. 너무 평온해요. 너무 단도직입적이고 담대해요. 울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이가 죽었다고요. 늦둥이 아이가 숨이 멎었어요. 그러면 누구에게 제일 먼저 이야기해야 될까요? 남편이잖아요. 그런데요, 남편에게도 알리지 않아요. 그 아이를 어디로요? 엘리사가 묵고 지내던 그 침대 위에다가 눕혀놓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어떤 부탁을 하죠? 여보, 내가 하나님의 사람을 좀 만나야 되겠어요. 나귀와 사환 한 명을 좀 주세요. 오늘날로 치면 기사와 자동차를 내어주세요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엘리사를 만나러 가겠다고 결단합니다. 그 여인은 너무너무 침착하죠. 아니 여보, 오늘 초하루도 아니고 왜 갈멜산에 그 여호와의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요? 그랬더니 남편에게 뭐라 말합니까? 샬롬, 평안하세요. 이 말 한마디 하고 떠나요. 큰일 아니니까 안심하세요. 제가 조용히 좀 다녀올게요. 여러분, 사실 이보다 더 엄청난 일이 있습니까? 더 큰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남편에게 뭐라고요? 샬롬, 평안해요 라고 말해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침착할 수 있죠? 이 여인이 지금 아들을 사랑하지 않은 걸까요? 아니면 이 여인은 이 눈물샘이 딱 막혀가지고 눈물이 전혀 흐르지 않는 냉혈 인간일까요? 여러분, 그녀가 지금 이 샬롬이라고 인사말을 하는데요, 그 마음 한켠에는 뭐가 있어요? 뭔가 소망을 품고 있겠죠. 남편에게 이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 그 시간조차 아까워서 지금 엘리사에게 먼저 열심히 지금 달려갑니다. 사환에게 명령하죠. 나귀에게 안장을 올려라, 시동을 걸어라. 그리고 내가 멈추랄 때까지 전속력으로 달려서 그 갈멜산에 여호수 빨리 가자, 내달려라 말해요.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거든요. 갈멜산에 이릅니다. 근데 보통 여자가 아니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통 여러분, 위기가 찾아오면 남자가 강합니까? 여자가 강합니까? 예. 대답을 보통이면 하던데요. 여자가 보통 강하잖아요. 침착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지금 엘리사를 먼저 찾는 이유가 뭘까요? 예, 무언가 믿는 구석이 있는가 봐요. 그죠? 자, 하나님이 지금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인지를 알아요. 자, 이 아들을 누가 주셨죠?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알아요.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가지셨기 때문에 지금 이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죠. 물론 그 아이가 살아날지, 그 아이가 죽을지, 아니면 이대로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갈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셔서 살려줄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다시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그걸 믿고 지금 나아가죠. 뭐예요? 내 믿음을 믿고 내 확신을 믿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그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늘 이렇게 기막힌 기도의 제목들이 다 가정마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의 사정을 잘 알기에 기가 막힌 응답을 하시는데, 자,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아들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해요? 이 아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여인은 어떻게 해요? 전속력으로 누구에게 달려갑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갑니다. 그 말의 의미는 뭐죠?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뭐예요? 믿음의 대상이 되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전능의 하나님이시고 답을 가지신 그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할 거예요? 그분에게 부르짖는 거죠. 그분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분에게 지금 간구하려 가는 거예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 청년들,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장로님, 집사님들, 오늘 함께 이 자리에, 이 밤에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도 달려오셨죠. 마치 우리 여인처럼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이 나귀를 타고 달려가는 그 마음으로 전력 질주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시고 부르짖는 그런 기도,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수넴 여인이요, 오는 걸 알아요. 엘리사가 저 멀리서 봐요. 게하시 보고 마중 나가라 그러죠. 그런데 서로 인사합니다. 내가 평안하냐? 남편도 평안하냐? 아들도 평안하냐? 잘 있냐? 이러면 큰일 났습니다. 제 아들이 죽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잖아요. 게하시에게 뭐라고 말해요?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예, 잘 있습니다. 예, 이 여인의 대답은 다 평안하다, 샬롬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지금 아직 아이가 살아난 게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에요. 상황이 해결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담대하게 뭐라고요? 샬롬입니다. 평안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 엘리사가 이 여인과 만났을 때 이 여인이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이제서야 그 여인의 행동을 통해서 그 여인의 감정이 절제되고 또 침착한 게 아니라 그 하나님께 달려오기까지 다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지금 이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뭘 하죠? 이 엘리사의 다리를 딱 꼭 껴안고 고개를 푹 숙이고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아들이 죽었는데, 늦둥이가 죽었는데요, 무슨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냥 북받쳐서 엉엉 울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때 무슨 유창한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이때 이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뭔가 내가 이 상황을 잘 설명하고 침착하게 이야기할 뭐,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그냥 그 입에서 줄줄줄줄 나오는 그런 기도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은 뭘 보죠?
그녀의 마음을 보죠. 그녀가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의 발을 붙들고 엎드려서 눈물 흘리며 그 오열하고 있는 그 모습, 그 심정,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죠. 그게 오늘 우리가 내뱉는 기도, 가식적인 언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외적인 그런 유창한 그런 말들, 이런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 마음에 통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말하죠. 제가 언제 아들을 달라고 했어요? 그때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 제가 믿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절 속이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저에게 실망을 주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분명히 그렇게 말했잖아요. 하나님, 제가 언제 돈 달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렇게 좀 돈 좀 만지고 주식도 오르고 부자가 되게 하더니, 아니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가면 어쩌란 말입니까? 아니 제가 언제 이 국장 또는 사장 자리를 달라고 했어요? 그런 적 없는데 하나님 저를 요 꼭대기까지 임원으로 올려주시고 이사로 올려주시고, 아니 국장, 사장, 부장 되게 하셨는데 아니 또 그 자리를 빼앗아 가다니요. 하나님, 제가 언제 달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셔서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기뻐요. 그런데 또 그걸 빼앗긴다고 생각하면, 아니 그게 내 손에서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섭섭하잖아요. 기분 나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여인의 마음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심정을 통해서 그 여인이 토하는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 여러분 이걸 꼭 믿으시고요, 여러분의 마음을 오늘 하나님께서 아셔서 그 마음과 그 심정이 하나님께 통한다는 것, 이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엘리사가 지금, 선지자가 지금 이 여인이 지금 멀리서 오는데 왜 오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선지자라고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수넴 여인이 샥 오자, 야, 저기 아들이 죽었단다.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아요. 게하시에게 나가서 마중해보라 그러죠. 그런데 이 여인의 얼굴을 보니 아, 뭔가 일이 있어요. 직감적으로 알아요. 이 여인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구나, 변고가 생겼구나. 그래서 답을 주죠. 게하시에게, 야, 지팡이를 가지고 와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고 곧장 달려가서 그 아이에게 지팡이를 놓거라. 그 아이 얼굴에 놓아라. 여러분, 여인과 함께 이 게하시가 같이 이렇게 돌아갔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인은요, 아니, 게하시가 아니라 당신이 가야 돼요.
선지자가 같이 가셔야 합니다. 당신이 가지 않는다면 저는 꼼짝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엘리사를 붙들고 끝까지 끝까지 붙드니까요, 엘리사가 함께 가요. 자, 이게 여러분 게하시가 갈 일도 아니고 지팡이로 될 일도 아니고 당신이 직접 가서 해야 됩니다라고 붙들고 갈 사안입니다. 혹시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무조건 다 심방 와서 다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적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건 대체 뭘까요? 뜻밖의 일을 만났을 때, 당황할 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이 상황을 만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믿음이어야 하는가? 이토록 여러분 이 여인이 침착할 수 있었고 지금 이 엘리사를 붙들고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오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내용인데요. 수넴 여인은요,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자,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나이다. 뭐예요? 선지자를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붙들고 있죠. 지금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그 선지자가 어떤 존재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당신의 살아계신 영혼의 그 하나님을 통하여 기도하는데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은 뭐예요? 선지자를 떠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는 말이죠. 그게 바로 진정한 믿음이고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붙들고 있어요. 내 믿음, 내 확신, 내 맹신이 아니라, 자기 신념이 아니라 뭘 믿어요? 하나님을 지금 꼭 붙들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게 내가 이 자녀의 특권인 걸 알죠. 마치 끈질기게 불의한 이 재판장 앞에 과부가 기도하는 것처럼 지금 이런 뜻밖의 일 가운데 믿음으로 드러나는 일이 뭐냐? 지금 이 여인은 뭘 붙잡아요? 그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꼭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탄할 때, 평온할 때, 형통할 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세기가 필요하지 않죠. 근데 모든 일이 잘 풀리면 그냥 아, 잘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때 믿음이 발동해요? 남편이 실직당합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돌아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꼴 좋다, 잘 됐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보 걱정하지 말아요. 그때도 하나님이 도와주셨듯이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니까요. 이 아이가 성적이 나빠서 그냥 푹 숙이고, 예, 중간고사를 완전히 망쳤어요. 왔어요. 아이고 공부 안 하더니 이게 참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야, 하나님께서 널 책임지셔. 이럴 때 뭐예요? 축 처졌던 어깨가 올라가요. 그렇죠. 여러분, 결론이 뭐예요? 내 믿음이 먼저가 아니에요. 내 신념, 내 확신이 먼저가 아니라고요. 바로 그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이 여인은 지금 침착할 수 있었고 바른 믿음을 가지고 달려갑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모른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죠. 세상에 있는 우상과 똑같이 거래를 하는 하나님이라면, 계약을 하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좀 더 열심히 헌금을 하고 내가 좀 더 열심히 내가 헌신을 하면 그만큼 그 이상의 복을 주셔야 하는 그런 하나님이라면 그냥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거래와 마찬가지잖아요. 자, 여러분, 시편 백십육 편 일 절 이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라. 아멘.
아멘.
와, 기도의 맛을 아는 자의 고백 아닙니까? 내 마음에 막 분노가 가득 차요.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누굴 찾아가요? 하나님을 찾아가는데 지금 이 여인이 그 엘리사의 다리를 꼭 붙들고 가만히 엎드려 있기만 해도 하나님이 뭘 하신다고요? 내 마음을 아세요. 내 귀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내 평생에 그래서 기도할 맛이 나요. 그래서 내가 기도합니다. 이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평상시 자기가 신뢰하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결단하며 나아갔던 이 여인의 믿음처럼 여러분, 그녀의 인생에 지금 마치 막 벚꽃이 만개했는데 다시 막 먹구름이 오면서 인생에 먹장구름이 와요. 그 위기 때 어떻게 해요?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전속력으로 질주하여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갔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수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의 기도의 장면이라면 오늘 이제 듀엣처럼 이제 이 엘리사가 또 이와 비슷한 하나님의 그 앙상블 듀엣을 이루는 기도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우리가 가지는 기도의 제목이 뭐냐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자, 보세요. 여호와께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고 그 아들을 데리고 하니까 우리 오늘 아까 본문 읽었던 것처럼 예, 그 아이의 몸에 올라타서 그 아이가 살아나게 되죠. 자, 여러분, 이 아이에 올라타서 입을 맞대고 어떻게 했더라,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죠? 바로 이 엘리사가 뭘 한다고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여호와께 기도하고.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가 있어요? 야, 엘리사가 어떤 기적과 능력을 행했는가? 목사님 오셔서 이런 방법으로 좀 신유의 은사를 베풀어 주세요. 당신이 진짜 선지자인지 아닌지 한번 내가 한번 시험해 볼게요. 그럼 이걸 말하는 거야? 아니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신 그분께 뭐래요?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이 본문의 핵심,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의 사람도, 능력의 선지자도, 기적을 일으키는 이 사람도 뭘 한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러니 수넴 여인의 이 간절한 믿음의 대상을 두고 기도하는 것과, 그리고 이 엘리사가 또 기도를 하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 엘리사가 얼마나 능력이 뛰어난가, 이런 치유의 능력과 은사를 가졌는가, 여러분 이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걸 지금 보여주죠. 그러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자, 그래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능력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 기적의 능력을 봤을 때 여러분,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한 이 엘리사, 그도요 뭐예요? 하나님이 안 알려주시면 몰라요. 수넴 여인이 왔는데 왜 왔는지 몰랐단 말이에요. 그렇죠. 목회를 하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여러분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가 많죠. 근데 여러분, 오늘 여기 목회자 이 게, 게하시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그냥 얼굴에 놓으라, 지팡이만 던져서는 안 되잖아요. 그게 아니죠, 그죠? 오늘 이 엘리사의 심정처럼 능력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이 듀엣, 이 앙상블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엘리야를 통해서도 사르밧 과부 여인이 살아나죠. 이 엘리사를 통해서 수넴 여인의 아들도 살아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기적을 함께 doubling으로 보여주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죽음도 모든 권세도 이 세상의 모든 것들도 다 주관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엘리야가 엘리사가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죽음의 권세도 다스리시고 그로 인하여 이 두 선지자를 통하여 두 번이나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와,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도 이기시는 분이구나. 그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게 없구나. 내가 수많은 이 악한 것들로 둘러쳐져 있더라도, 원수로 인하여 둘러쳐져 있더라도 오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권세를 통하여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죠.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그 소리를 들으세요. 이 여인이, 수넴 여인이 찾아와서 그 엘리사 발을 다 붙잡고 눈물을 뚝뚝 흘리며 심정을 다 토해내며, 예, 그냥 엉엉 울고 있을 그때에 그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이 엘리사가 그저 지팡이 하나 게하시를 통해서 던져줘, 이게 아니라 그가 직접 가서 그 아이를 여호와께 기도하며 나가는 이 듀엣, 이 앙상블을 이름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정말 심정을 통하는 그 기도, 하나님 앞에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그 믿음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것, 그리고 우리 영적 지도자인 목사인 저를 비롯해서 교회 안에 많은 우리 영적인 지도자들의 역할들이 뭘까요? 이처럼 여호와께 기도하는 역할들을 통해서 교회는요, 그 기도의 듀엣과 그 기도의 앙상블을 통해서 채워져 가죠. 오늘 이 하루도요, 넉넉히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셔서 이런 아름다운 기도의 듀엣과 그 기도의 앙상블을 이루는 아름답고 멋진 모습을 통하여 여러분 죽음의 권세가 깨어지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가 체험하지 못했던 그 수많은 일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문제가 해결되고 놀라운 그 기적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